정말 이 세 번째 발표 모실 분은 좀 죄송합니다. <laughs> 깡깡이 마을 이야기는 정말 많이 듣고 가야지 가야지 그러면서 저 개인적으로는 한 번도 못 가서 정말 죄송한 마음인데 이렇게 직접 오셔서 말씀을 주시니까 반갑고 고맙습니다. 운영진에게 좀 부탁드리고 싶은 거는 멀리서 오셨으니까 한 2분 정도 더 주시는 걸로. 예. 좀 많이 썼습니다. 이승욱 대표 모시겠습니다. 예.
네, 부산에서 왔고요. 그 사회자분께서 그 멀리서 왔다고 2시간 35분 정도 걸려서 왔는데 의외로 서울 분들은 인색하시네요. 2분을 더 주신다라고. <laughs> 네, 저는 이제 플랜비 문화예술협동조합이라고 하는 이제 그 문화기획자들이 모여서 2014년에 만들어진 단체에서 활동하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뭐 아까 소개했다시피 깡깡이 예술마을 사업을 5년째 하고 있고 영도 문화도시 사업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 이외에도 지역에서 리서치 작업이나 아니면 컨설팅 작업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카이브에 대한 거는 뭐 굉장히 아까 일부에서도 그렇고 굉장히 깊이 있는 말씀들을 많이 했는데 저는 그냥 한 9개 정도의 그 짧게 짧게 그 요령을 부려서 사례들 속에서 제가 생각했던 부분을 간략하게 소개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그림은 이 벽화는 깡깡이 예술마을 입구에 있는 대동대교 맨션에 그려진 그림입니다. 독일의 헨드릭 바이킬이라는 작가가 2017년에 남긴 작품인데 이 작가는 주로 도시, 전국, 그러니까 전 세계 여러 도시를 다니면서 그 지역의 가장 평범한 주로 노인의 얼굴을 흑백의 단색화로 그리는 작가로 되게 유명합니다. 제가 이 사례를 들었던 거는 이 작가가 2017년에 저랑 작업을 하고 2012년에도 부산 광안리에서 작업을 70m 정도의 그 고청 주차 타워에 민락동에 있는 어부의 얼굴을 그린 작업을 하기도 했는데 그게 굉장히 그 제가 오늘 이야기하고자 하는 부분과 일맥상통하는 부분이 있어서 제가 처음 이분의 사례를 이야기했고, 그 이분이 흑백으로 그림을 그리는 이유는 도시에 너무 컬러풀한 상업적 광고 이미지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과 구분해서 이제 이 작업들을 하고 또 여러 가지 재밌는 것들이 있는데 물을 뿌리면서 계속 작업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미지를 굉장히 요즘은 다 뭐 핸드폰도 보면 그리고 뭐 그 굉장히 고해상도 이미지라는데 이 작가는 오히려 그 경계를 좀 흐려서 해상도를 떨어뜨리는데 이게 나중에 지나고 보니까 제가 아까 2012년에 작업을 한 작품을 제가 최근에 봤을 때 거의 9년 지났는데도 작업이 굉장히 보기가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아마 고해상도의 작업을 했다라고 하면 이 시간이 지나면 작품의 그레이드가 떨어지는 형태가 될 건데, 마치 수묵화가 오래 지나도 효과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아마 우리 수묵화 접근 방식과 다 비슷하게 공공미술에서 어떻게 보면 오래된 작품의 보존 문제와 관련해서 아마 이런 기법을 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이 작가가 했던 말 중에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보통 이렇게 인물화를 그린다라고 하면 지역에서는 다 말씀을 하세요. 우리 지역에 누가 유명하고 지금 유명한 사람이거나 예전에 이 지역 출신의 유명하신 분들의 얼굴을 그려달라고 하는데, 이분이 이야기했던 게 그 지역의 평범한 사람, 특히 주름이 깊게 팬 노인의 얼굴이야말로 그 지역의 아름다움과 진실을 가장 잘 보여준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전적으로 공감을 하고, 이 그림은 아까 깡깡이 예술마을은 부산 자갈치 시장의 맞은편에 있는 영도고, 깡깡이 예술마을은 원래 근대 수리조선소가 처음 시작한 곳이고, 19세기 때부터 제가 서울에 계신 분들한테 비교할 때는 그런 말씀을 많이 드리는데, 문래동에다가 항구를 갖다 붙여놓은 200여 개의 공업사들과 조선소들이 밀집한 지역이고, 1960년대 철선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이 철선을 주기적으로 1년에 2년에 한 번씩 녹을 방지하기 위해서 도색을 하는데, 그 도색 작업을 하기 전에 녹을 떼내거나 따개비를 떼내는 일을 지금은 그라인더나 고압살수로 하지만 예전에 어머님들이 다 족장에 매달려서 망치질로 이 녹을 걷어냈거든요. 그래서 이곳에 이제 깡깡이 아지매라는 말씀이 있고, 아주 성황했을 때는 한 동네에 한 400분이 열몇 척의 배에 매달려서 이제 망치질 소리가 나니까 이 동네가 깡깡이 마을이라는 이제 별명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부산에서는 이제 깡깡이 아지매가 자갈치 아줌매, 재치국 아줌매 다음에 최근에 이제 3대 아줌매 중에 한 명이 됐는데, 어쨌든 가장 어떻게 보면 이런 평범한 이 지역의 그 노인 깡깡이 아주머니의 얼굴을 표상을 해서 그렸고, 이 작가는 원래 스트리트 아트, 그러니까 그래피티에서 출발한 작가들이니까 작가의 항상 그래피티가 원래 예전에 보면 자기 이름을 tagging을 하는 거에서 출발했으니까 항상 여기에 tagging을 해요. 그래서 그것도 번역을 해서 우리나라 말로 붙였는데, 저한테 이제 Mother of Everyone을 번역을 해달라 그래서 우리 모두의 어머니, 그러니까 이 깡깡이 아주머니가 우리의 모두의 할머니일 수도 있고 어머니일 수 있다라는 이런 어떤 표상으로 했는데, 저는 지역에 archiving 한다라는 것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잘 알려져 있는 사건이나 사람들을 예를 들면 새삼 다섯 개에 조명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 평범한 일상 속에 감춰져 있는 숨겨진 속사를 떨쳐내는 것이야말로 가장 기본적으로 가져야 되는 관점이 아닌가라고 생각해서 제가 첫 번째 이 말씀을 드리고요.
예, 두 번째는 아까 이제 그 잡지 사이다 말씀해 주셨는데, 저는 이제 그 부산이 고향이지만은 87년부터 한 20여 년 동안 서울에서 이제 활동을 했고 2009년 10년에 제가 고향으로 다시 내려갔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당시에 계신 서울에 있는 분들한테 나는 이제 그 40 초반의 나이에 은퇴한다라고 하고 이제 지역에 내려갔는데, 지역에 가서 처음 한 일이 동네 잡지를 만드는 일이었어요. 동네 잡지를 안녕 광안리라는 굉장히 촌스러운 이름으로 잡지를 만들었고, 이 표지도 굉장히 촌스럽죠, 그죠? 근데 제 그 취향이 촌스러운 것도 있지만은 서울에 너무 세련되고 미니멀한 그 당시에 디자인 언어들이 너무 범람해서 가장 촌스럽게 한번 만들어 보겠다라고 해서 이게 2011년에 나온 잡지인데, 이 잡지를 뭐 그 당시에는 뭐 일을 시작하겠다라고 한 게 아니라 제가 다시 고향 20몇 년 만에 고향에 가서 사실 제가 처음 느꼈던 거는 너무 촌스럽다, 문화적으로 너무 뒤처졌다, 불모다 이런 생각들을 많이 했는데, 조금 지나고 보니까 너무 서울에서 보지 못했던 너무나 재미난 이야기들이 많이 있어서 이 이야기들을 한번 공유해보고 싶다는 생각으로 이 잡지를 만들었습니다. 근데 이 잡지를 만들면서 제가 보통 이런 잡지들이 그 당시에는 아마 홍대 스트리트 H 정도의 잡지가 아마 저희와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졌던 것 같은데 1인 출판, 1인 잡지사들이 많았어요. 편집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저는 여러 사람들을 모아서 이 잡지를 같이 만들었거든요. 그래서 일부 분들이 말씀하시는 너 혹시 출마하려고 그러냐? 뭐 이렇게 <laughs> 언론을 만든다고. 그런데 어쨌든 여러 기획자들이 모여서 이제 이 만들었는데, 지나고 나니까 되게 좋았던 거는 여러 그 당시에 열 몇 분 정도가 모여서 같이 했는데, 이게 지역을 계속 그 기록들을, 일상의 기록들을 아카이빙하는 수단이기도 하고, 또 잡지는 무엇보다도 아까 기록된 것을 공유하는데 굉장히 이제 유익한 수단이기도 하고, 저희 결국 이 잡지를 만들면서 뭐 창간 파티하고 이걸 야외에서 해보자라고 해서 바깥에 가서 이게 축제 이벤트로 발전하기도 하고 이렇게 발전이 되었는데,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역에 있는 문화 인력들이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협업을 하는 발판이 되기도 해서 그 잡지가 굉장히 전략적으로도 굉장히 중요한 도구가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벌써 5분밖에 안 남았네요. 제가 지역 활동을 하면서 잡지 만드는 것 외에는 저희가 출판에 대해서도 관심을 많이 가지는데, 저희가 뭐 수영성 문화마을에서 5권의 책을 만들었고 깡깡이 예술마을에서도 7권의 책을 만들었는데, 영도 문화도시 하면서도 지금 책을 첫 번째 책이 영도가 원래 이주민들이 다 만든 도시라서 이 잡지 이 책을 만든 8분의 이주민들의 이야기를 담은 서로 다른 지역에서 온, 이게 이제 작년에 이제 작년 말에 출판이 됐는데, 저희가 지역 총서를 만들면서 계속 뭐 여기서 말씀을 드릴 거는 어쨌든 저희는 보통 많은 부산에도 부산학이라고 하는 지역학들이 있고 이것을 그 공공에서 보면 만들어 책을 많이 만들었는데 아까도 잠시 그런 소개, 대부분 비매품이라서 일반인들 구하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게 공공기금을 받으면 이게 판매용으로 만들기가 굉장히 힘든데 저는 제가 고집을 부려서 책임지겠다라고 하고 이게 다 이게 출판사를 통해서 유통을 하는데 그 조금 이런 것들이 이 책을 만드는 과정들이 그 책을 만드는 사람들에게도 학습의 과정이기도 하고 이런 것을 공유하고 확산하는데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많은 지역학 책들이 연구소, 뭐 부산연구원, 뭐 인천연구원 이런 데 만들어서 비매품으로 사장되는 경우가 있어서 저는 이게 출판 유통에도 많이 신경을 써야 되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저희가 만들었던 깡깡이 예술마을에서 만들었던 그 책 중에 좀 의미 있는 책이 있는데 이거는 부끄러워서 할 말도 없는데라고 하는 6분의 마을 주민들이 만든 자서전이에요. 이게 뭐 대표적인 사례로는 칠곡의 뭐 사례들이 이미 있지만 그만큼 베스트셀러는 아니지만은 제가 우리 스태프 중에 한 분이 시화 동아리를 하겠다 그래서 저는 조금 이런 약간 예술, 문화예술 교육적 동아리 형태를 되게 싫어해서 그냥 한번 해보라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6분이 모여서 1년 동안 시인과 같이 시를 쓰는 것들이 굉장히 저한테 많은 감동을 줘서 결국 그 어머니들과 그 다음에 이 지역 출신의 그 깡깡이 마을 출신의 정우련 작가를, 소설가를 모시고 다시 이분들의 이야기들을 써서 그걸 같이 책으로 묶어냈습니다. 그래서 꼭 그 아카이빙하고 기록하고 이걸 콘텐츠를 만드는 것 자체가 전문가의 영역일 뿐만 아니라 주민들의 어떤 일상적인 언어, 그분들의 육성을 직접 담아낼 수 있는 것들도 또 훌륭한 방법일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 사례를 말씀드렸고, 뭐 다섯 번째는 저희가 이제 soundscape, 이건 정강표 작가가 이 지역에 뭐 한 6개월 정도 동안 다양한 곳에 소리들을 채집해서 지도로 표기한 것이기도 하고, 이외에도 저희는 이제 그 소리 작업을 하는 정만영, 부산에 있는 정만영 작가가 저희가 철거하는 공중전화 부스에다가 이 동네의 소리들을 채집해서 버튼을 누르면 그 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운드 작업들도 있는데, 저희가 뭐 텍스트나 영상이나 이런 거 외에도 소리가 주요한 어떤 아카이브의 매체가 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 다음 작업은 마을 분들이 되게 좋아하시는 작업인데 1950 대평동이라는 최백호 선생님이 하신 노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 쭉 조사를 하다 보니까 최백호 선생님 원래 무창포라는 지금 기장과 울산 사이 정도에 있는 출신이신데 부산에서 활동을 많이 했고 영도와 관련돼 있는 이야기가 짧게 인터뷰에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분한테 이 대평동에 대한 것을 주제로, 깡깡이 마을 주제로 해서 노래를 하나 작곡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했는데 저희가 이분하고 만나서 이야기하면서 이야기를 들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굉장히 적은 자금료를 드리고 했는데 이것을 허락하실까라고 생각했는데 허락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분이 1950년에 태어나셨는데 그 태어나신 해에 아버님이 이 지역에서 무소속으로 국회의원에 당선이 되셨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그 거창 양민 학살 사건에 조사를 하기 위해서 가시다가 의문의 죽음을 당하셔가지고 굉장히 이 지역에 대한 좀 개인적으로 아픈 기억을 가지고 있어서 거기에 대한 숙제를 하고 싶었다라고 하시면서 흔쾌하게 이제 하셨는데, 그래서 1950 대평동이라는 노래를 작곡을 했고, 그래서 대평동 마을 주민들은 노래방에 가면 가장 즐겨하시는 18번 노래이기도 한데, 그래서 이런 식의 예술가들이 또 이 지역의 이야기들을 가지고 컨텐츠를 만들어내는 것도 깡깡이 마을에서는 시도를 해봤었고요. 그 다음에 저희가 이제 공공미술에 대해서는 뭐 공공미술은 굉장히 다양한 형태들이 있지만은 저희가 고민했던 거는 주로 공공미술 작업을 하면서 저희가 처음 했던 거는 약간 street furniture 개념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골목길이 어두우니까 조명을 설치하고 벤치가 없으니까 벤치를 만들고 이런 작업들을 많이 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한테 수요조사도 해야 되잖아요. 어디에 벤치를 만들어달라, 어디 만들어달라. 그리고 여기는 분진이 많이 날리는 지역이니까 공장벽을 도색을 해야 되는데, 저희는 벽화를 그리겠다는 개념이 아니라 도색 작업을 예술가들이 하면 어떨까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을 했고, 뭐 다른 데도 이거보다 더 열심히 하시겠죠. 보통 작가들을 저희가 그룹별로 작가 작업을 하면 한 6개월 동안 저희가 리서치했던 내용들 가지고 워크샵을 같이 하고 작품에 대한 이제 구상안을 만들기도 하고, 이게 쓰임새가 분명하다 하다 보니까 작가들한테는 굉장히 고통스러운 과정이기도 했는데 주민들 앞에서 품평회를 막 해요 보면. 그래서 이게 너무 날카로워서 안 된다든지 이런 이야기들을 하는데, 이런 한 6개월 정도 과정의 워크샵을 거치면서 만들어진 작품이다 보니까 주민들과 굉장히 소통의 계기들이 넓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작품의 소재이거나 쓰임새뿐만 아니라 소재이거나 아니면 어떤 작품에 표현되는 어떤 내용적 계기가 굉장히 주민들의 삶과 밀접한 작업들이 되었고, 그러다 보니까 주민들이 와서 막 참견을 해요. 배를 그리고 있으면 아, 배는 그딴 식으로 그리면 안 돼, 뭐 이런 작업 말씀을 하시기도 하고, 그래서 이런 공공미술의 작품들이 단순히 장식적 의미를 넘어서 이런 작품들이 저희가 20몇 작가가 한 80여 작품을 남겼는데 이것이 하나의 약간 거리박물관적 기능을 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고요. 시간이 많이 지났죠, 그죠? 마지막으로 이제 두 개 소개를 해드리겠는데, 이거는 지금 영도 문화도시를 하면서 저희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작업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제 외국의 큰 도시에 가보면 지역 박물관이 있으면 생활사 박물관이 있고 자연사 박물관이 있잖아요. 그래서도 한 번도 우리가 아카이빙을 하면서 주로 생활사 박물관에 접근을 하는데 이 생태에 대한 접근을 별로 안 하는 것 같다라는 생각들이 들어서, 근데 영도는 제가 지금 활동하고 있는 영도는 섬이기도 하고 또 섬이라고 하는 독특한 어떤 생태 자원들을 가지고 있고, 그동안에 어떻게 보면 도시라는 거, 우리나라의 도시가 대부분 자연을 파괴하거나 안 그러면 자연을 극복하는 식으로 접근을 해왔지만은 자연이 완전히 없어지는 게 아니라 도시라는 환경 속에서 또 자기의 어떤 생태계를 이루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부산의 실험실 C에서 있는 큐레이터 한 분이 도시의 축대에서 자란 양치식물들, 고사리 같은 것들을 아카이빙에서 보여준 전시를 보면서 아, 이걸 한번 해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에 제가 이걸 생태도감을 만들겠다라고 해보니까 지질학자, 동물학자, 식물학자, 해양생태 탐사 이렇게 하니까 1년 동안 한 3억 정도의 예산을 써야지 생태도감을 만들 수 있다라고 하더라고요. 특히 수중 탐사는 4개를 한 번씩 다 하면 각 한 2,500만 원씩 1억이 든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불가능하구나라는 생각을 하다가 갑자기 생각을 했죠. 제가 교과서를 만들 게 아니라 너는 문화기획자니까 그런 교과서는 학자들이 만들고 문화적으로 접근해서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있지 않을까라고 해서 아까 실험실 CEO와 있는 기획자와 한참 해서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절영 산책로라고 하는 한 3km 정도 되는 해안 산책로에서 여러 그룹의 전문가들이 모여서 식물 오감, 식물을 만지고 눈으로 보고 맛보고 냄새 맡고 이런 어떤 오감의 감각으로 체험을 해서 이것을 이제 생태도감으로 만들겠다라는 계획들을 추진하고 있고요. 그래서 자연이 접근할 수 있는 자연을 어떤 기록하거나 아카이빙하는 것도 중요한 것이 되지 않겠느냐. 그리고 그것을 문화기획적으로 접근한다라고 하면 다른 감성으로 접근할 수 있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했고요. 마지막으로는 깡깡이예술마을, 저희가 마을 박물관 프로젝트를 처음 했을 때 박물관 프로젝트가 3년 계획이었어요. 그래서 마을 박물관들 많이 만들고 하시니까 요즘은 약간 철지난 느낌으로 마을 박물관을 왜 만들어 이런 이야기들도 하는데, 저희가 3년 동안 하면서 저희가 3년 계획을 첫 해는 무조건 조사만 하겠다. 문헌조사나 200분 정도 인터뷰를 했고, 그 다음에는 아까 말씀드린 최백호 선생님이나 아니면 다양한 작가들과 이것을 컨텐츠를 만드는 작업을 했고, 마지막에 이것을 기반해서 이제 한 40평 정도 되는 공간을 만들었는데, 어쨌든 이 마을 박물관 프로젝트는 무형의 어떤 조사에서부터 시작해서 컨텐츠를 만들고 공간으로 이어지는 이런 좀 장기적인 플랜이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예, 긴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더 많은 시간을 드렸어야 되는데 <laughs> 역시 명성만큼이나 다양하고 역동적인 활동을 해오시는 거를 들었고요. 특히나 저 개인적으로는 이제 뒤에 그 식물 오감, 아카이빙을 하면서 그런 고민들을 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음식을 어떻게 archiving 할 거냐. 그냥 조리법을 남긴다는 게 archiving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 그리고 또 공연 예술 같은 경우에 이걸 찍어서 남기는 거는 공연이라는 입체적인 활동을 평면화하는 것밖에 안 되는데 어떻게 하면 이제 archiving 할 거냐, 이런 고민들을 종종 동료들하고 하곤 하는데 그런 고민에 어떤 힌트랄까요? 어떤 단서를 주는 것 같아서 아주 반갑게 들었습니다. 앞으로도 좀 많은 활동 하시는 내용들이 더 넓게 좀 공유됐으면 좋겠고.